바닐라 콜 바닐라 아, 바닐라 콜 콜드 브루인데 왜? 원래 바닐라는 가는 거 아니야?
공룡 엄청 크네. 얘, 이거 얘처럼 해봐. 이렇게 해봐, 얘는. 이렇게 해봐. 그렇지. 여기도 있고. 우리 진짜 공룡 보러 갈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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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연어. 가자.
희연아, 팬더 있다.
저기 보여, 팬더? 저기 팬더 누워있는 거 보여? 가자. 잘 뛰어다닌다, 이현아. 그지?
원숭이 어딨어? 거기 있어. 원숭이 봐봐.
신기해?
어, 마이크가 어디 있는 거야? 아.
신기해? 아빠 따라다니길 잘했지? 맞지?
귀엽게 생겼어. 우와. 집중을 한다, 이제.
응. 우리 따라가네.
응.
판다! 판다! 판다 어떻게 해, 판다? 아까 밥 어떻게 먹었어, 판다? 이렇게 먹었지, 이렇게. 엄마랑 장난 노는 거야, 노는 거야.
엄마 제발 저기.
야, 저기 통나무 위에 봐봐, 통나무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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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귀엽다.
엄청 활발하네?
내려와. 엄마 위에 있던 애도 내려왔어.
그러게.
엄마.
귀여워.
엄마 다 간다.
귀여워.
위에서 내려온다. 위에 있다 그래도.
진짜 귀엽다.
어, 우리 안에 이모가.
사회 좋지.
하시면 동물 친구들 누워있거나 멀리 있는 경우 찾기 어려우니 보호자분 함께 탑승해 주시고요. 아래쪽에 발판에 턱 조심히 있죠. 벽을 한번 봐주세요. 나타난 벽에 로스트 밸리라고 적혀있죠. 우리 이제부터 신비한 계곡 속으로 들어가서 동물 친구들 한번 만나볼게요.
우와, 사자도 있나봐. 코끼리도 있고. 우와, 신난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가게 될 곳은 뜨거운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 락스파인입니다. 락스파인의 첫 번째 친구 오른쪽에 낙타가 나타났다. 짠! 낙타 친구 앉아있는데 등에 있는 봉이 하나면 단봉 낙타고요.
낙타 있대, 낙타.
이 친구 봉이 두 개죠. 무슨 낙타일까요?
낙타, 낙타.
우리 코시기를 처음 발견한 탐험대장이 코시기를 이제 매일 쓰다듬으면서 코시가 안녕,
마라씨 코끼리 어디 갔어?
오빠가 안 할까?
코끼리 여기 있잖아. 얘
오빠가 안
코시가 기분이
코끼리.
할까?
어, 어, 어.
좋아 같은 말을 반복해서 건넸어요.
응, 아빠한테 가.
그래서 우리 코시기가 기다란 코를 입안으로 돌돌돌 말아넣더니 휘파람 불듯이 반의 역할이 하나 있는데요.
이리 와.
강가 너머를 보시면 얼라리? 오, 큰일 났네요. <laughs> 자, 너머를 보시면 사자가 있죠.
사자 어디서 사자?
큰일 났네. 어, 끝났어요. 다행이다. 자, 우리 사자 친구들 사파리 월드의 친구들인데요. 이 친구들 하루에 약 열여덟 시간을 잠을 자고요. 여섯 시간은 사냥을 하는 친구입니다.
사자, 어휴.
이 친구들 놀랍게도 육식동물인데 넘어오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얼룩말이 있습니다. 자, 얼룩말을 만날 때마다 제가 내는 퀴즈가 하나 있는데 얼룩말은 검정색 말일까요? 아니면 하얀
자세 봐. 손 넣으면 안 돼. 어, 손 꼈지?
엄마 첫 번째는
뭐 먹었어? 엄마가 줬어?
응, 여우야 안녕. 안녕해줘 여우한테 안녕. 보여 여우? 여우 또 온다 그지? 여우 안녕. 응. 아, 여우 여우. 아우. 여기도 있네. 아우. 카피바라라네. 토끼. 토끼 어떡해? 깡총깡총. 어, 거기도 있다. 깡총깡총. 어, 저기 안에 뭐야?
어휴, 안 부딪히네? 부딪힐 줄 알았어.
우와. 저기 가볼까? 따라가볼까? 우와.
엄마 보고. 일로 와, 마스크 써야 돼. 마스크 써.
빨리 먹어. 다 먹어. 다 넣어. 아이, 마스크 써야지. 마스크 써야 돼. 어, 써야 돼.
눈, 눈, 눈.
어, 야, 너. 마스크, 아니, 그거 먹고 있어, 얘는. 뻥튀기 먹어, 거기서.